안녕하세요. 홍천 그루터기농원입니다. 오늘이 이천이십오 년 구월 어, 이십구일, 오늘은 점심시간에 어, 가까운 동네 야산에 이렇게 산행을 왔습니다. 어, 지금 이제 저 아래쪽에서 지난번에 여기가 꽝 했던 그런 야산인데 오늘 다시 한번 올라와 봤어요. 저 아래쪽에서 이제 밀버섯인가 뭐 외대 덧버섯이라고 하는 거, 어, 그런 거를 좀 땄습니다. 자, 요게 이제 외대 덧버섯, 뭐 밀버섯이라고도 그러고 외대 덧버섯인데 요거를 땄는데, 어, 또 이제 올라가다 보니까 요거, 요거랑 약간 비교가 되죠. 어, 요거는 삿갓 외대버섯인가 그래요. 그래서 요거는 요, 좀 가늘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어, 이거는 요 밀버섯은 땅속 깊이 이렇게 박혀 있어요. 한 이만큼 박혀 있는데 이제 잘라졌는데, 그리고 이제 요거는 살짝 아주 푸석푸석하고, 어, 푸석푸석하고, 아, 좀 이제 여기가 이제 깊이 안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여기가 이제 안에가 뭉툭해요. 여기가 뭉툭해가 이제 요거는, 어, 독버섯이고, 요거는 식용, 어, 외대 덧버섯. 좀 골이 깊어요, 여기가. 여기가 좀 골이 깊고, 그리고, 아, 요거는 좀 이렇습니다. 요거랑 약간 헷갈리는데 겉에 보기에도 요 녀석은 반들반들해요. 근데 물방울 가지고도 이제 해기가 어려운 게 이런 것도 가끔씩 물방울이 있거든요. 그런데, 어, 얘는, 어, 요 밑에가 좀 깊고 단, 좀 이제 자루가 단단하고 그렇습니다. 자, 요런 것들도 이제 요 물방울은 있지만, 어, 여기가 이제 끝이 뾰족하지 않고 이렇습니다. 요거는 독버섯이에요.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한번 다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떤 버섯이 나오나. 그래도 밀버섯이라도 많이 나오면 좋겠어요. 외대 덧버섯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 아래쪽에, 어, 개능이는 하나 봤는데, 어, 그냥 놔뒀어요. 그거가 약인데, 이게 능이가, 능이가 나오는 자리에 개능이가 나오네요. 원래 개능이는 약간 양지 쪽에 나오는데, 그래서 이제 그건 통과했고 영상엔 담지 않았지만 그렇습니다.
여기도 능이가 나오는 곳인데, 아, 아, 버섯 냄새는 좋은데 갈 냄새가 막 나요. 능이가 있을래나 한번 능이도 봤으면 좋겠는데 요새 아주 능이 본 지가 오래됐어요. 저기 어, 모르는 버섯이 있습니다. 더 올라가 봐야 되겠어요. 아, 오늘은 아휴, 요건 벌써 버섯이 말라가네요. 와, 버섯 이쁜데 요거는 어, 외대덧버섯이, 외대덧버섯이 아니고 이런 게 독버섯 같아요. 요것도 따보면, 자, 이렇게 아래가 뭉툭하고, 아, 그렇습니다. 자, 여기에 삿갓 외대 버섯, 독버섯 같은데 제가 모르겠습니다. 이게 제가 네이버나 이런 데 검색을 해도 어, 정확하게 안 나와요. 그래서 모르겠어요. 이게 어디에는 요게 뭐 검색해보면 요거 식용이라고 나오고, 어, 근데 제가 모르는 거예요. 자, 여기도 이렇게 버섯들이 이렇게 있는데, 어, 제가 모르는 버섯이라서 이렇게 패스합니다. 이것도 뭐 식용으로 나오고 뭐 어디는 독버섯으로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어, 패스합니다. 자, 요거는 어, 반들반들해요. 그리고 대도 요렇고. 그래서 요거는 독버섯 같아서 패스합니다. 아, 여기도 뭐 이 버섯인데 노랑 노래요. 요것도 검색해보면 독버섯으로 나와요. 독버섯. 노랑 그물버섯인가 뭐 무당버섯 같은 거 그런 종류로. 그래서 요것도 이런 버섯이 있다는 거 영상에만 담습니다. 또 올라갑니다. 아이고, 점심시간에 왔기 때문에 그냥 대충 훑고 갑니다. 그 흔한 뽕나무 버섯, 뭐 부친가 뭔가 그런 거, 그런 것들도 안 보이네요, 오늘, 올해는. 어, 요새 날이 선선한데도 그런 버섯도 안 보이고 그냥 무조건 올라갑니다.
어, 여기. 아이고, 요거, 요거 비슷한 거만 먹는 거 있던 것 같은데. 아유, 올라갑니다. 자꾸 올라가요. 자꾸, 자꾸. 급해요. 점심시간이라서 시간이 대충 그냥 훑고 올라갑니다. 야, 여기 노랑 쌀이 버섯도 있네요. 아, 여기에 독버섯인가. 그래도 이런 거 그냥 어, 싹을 해서 우려내서 먹으면 돼요. 장 청소한다 그러죠 뭐. 여기도 있고. 쌀이버섯은 다 먹어요 그냥. 뭐 붉은 쌀이도 사실 붉은 쌀이는 물컹물컹한데 그래도 맛이 없어도 그냥 우려내서 먹습니다. 좀 오래 우리면은 괜찮고 덜 우리면은 어, 설사하고 그래요. 이동합니다. 아, 벌써 산꼭대기 다 왔어요. 아, 근데 올라오는 길에는 원래 버섯이 없거든요. 근데 요 주변에 아, 좀 찾아보면 버섯이 있는 곳이라서 다시 한번 뒤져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다색 벚꽃버섯, 그거하고 밀버섯하고 아, 그런 게 좀 있거든요. 쌀이버섯하고. 여기가 그게 다색 벚꽃버섯이 있는데 아, 지금 보이는 거 없어. 아이고, 지금 말랐네요 아주. 이게 다색 벚꽃버섯이에요. 근데 지금 바짝 말랐어요. 요거, 아, 요것도 다색 벚꽃버섯. 근데 나오긴 나왔는데 제가 늦었습니다. 혹시 지금 새로 나온 거 있으면 아, 찾아보겠습니다. 안 보여요. 또 찾아보겠습니다. 제가 열흘 전에 여기 다녀갔는데 꽝 했거든요. 꽝. 와, 저 아래쪽에 뭔 버섯들이 있어요. 뭔 버섯인가? 자, 여기 밀버섯 같은데요. 자, 아주 밀버섯은 땅속에 깊이 있어서, 자, 요게 이렇게 깊이 들어가는 거 뾰족한 거 어, 뽑아보면 여기 뾰족한 게 이제 밀버섯이라고 하는 거, 여기 이제 외대덧버섯. 으쌰, 이렇게 뽑아야 돼요. 이것도 와, 이렇게 깊이 들어가 있어요. 으쌰. 자, 보시죠. 이게, 이게 밀버섯 좀 외대 덧버섯이라고 하는, 예, 버섯입니다. 자, 요거 넣고요. 자, 아래 또 가서 오늘은 밀버섯 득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야, 이렇게. 야, 이렇게 깊이 들어가 있습니다. 와, 밤도 있네요. 밤, 산밤. 자, 이것도 이렇게 깊이 들어가 있어요. 우짜. 자, 이거 이렇게 했고요. 자, 요거 이렇게 해서 버섯. 요거 위에 보는 것보다도 이 대 밑에 이렇게 생긴 거, 어, 이런 거를 보면은, 예, 된다고 해서 이렇게 채취를 하고 있습니다. 어, 많이 있어요, 많이. 자, 이렇게 으짜, 아, 이렇게 뽑고요. 또 어, 여기 물방울 모양은 많이 있어요. 헷! 어우, 이렇게 손가락을 넣어서 이렇게 뽑습니다. 어우, 야, 이거는 뭐 꼬챙이로 꽂아야 될 것 같아요. 자, 또 뽑았고요. 으쌰, 아이, 굴러간다. 낭떠러지. 아, 하나는, 하나는 저 아래 내려가서, 아, 주워올까? 야, 요거 크네요. 요거 큰데 땅수가 얼만큼 들어갔나 모르겠어요. 흐, 아. 자, 요거 새끼도 나오고, 이렇습니다. 이것도, 으짜! 아주 이뻐, 이뻐. 이렇게 깊이 박혀 있습니다. 저 아래 가서 이거 주워 왔어요. 이렇게 해서 또 득템하였습니다. 와, 이쪽에도 있어요. 자, 여기에, 아, 요건 그냥 부러졌네. 그래도 이렇게 모양이 이렇죠. 요것도, 으짜! 쑥 뽑으면 이렇게 깊이 들어가 있어요. 뾰족해요. 으짜! 또, 요것도. 야, 이건 아주 물방울 모양이 아주 뚜렷하네요. 자, 이렇습니다.
아, 이쪽에도 있네. 아, 또 뽑습니다. 으짜, 이렇게 이쁘죠? 이렇게 속에가 뾰족해요. 이렇게 뾰족하고 지금 이렇게 나오는 것들도 있습니다. 이야, 여기 아주 아주 이뻐요, 이뻐. 자, 요거를 수확하고 또 이동하겠습니다. 아, 근데 제가 밑에 뭐가 버섯이 있어서 보는데, 자, 요거는 삿갓 외대버섯이에요. 외대, 삿갓, 삿갓 외대버섯. 요거는 이렇게 바로 그 밀버섯이 저 위에 있으면은 그 밑에 바로 있었습니다. 자, 역시 요거를, 요거는 제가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아, 이것도 깊이 들어가긴 했는데 뭔가가 틀려요. 여기, 여기가 푸석푸석하고, 자, 이렇습니다. 요게 독버섯이고, 저거는 식용버섯이고. 자, 저거를 마주 해고 이동하겠습니다. 우와! 야, 이렇게 길어요. 그리고 이것도 음. 어, 어디까지 갔냐? 아, 요거는 끊어졌네. 자, 이렇게, 우와! 으쌰. 이렇게 기, 길어요, 길어. 아주 좋습니다. 자, 어, 삿갓 외대, 외대버섯이라고 하는 거는, 어, 이것, 이것도 뭐 번들하긴 하지만 요거는 아니고요. 아주 비슷해요. 자, 장소 이동합니다. 오늘은, 아, 밀버섯 득템. 이뻐요, 이뻐. 아, 저기도 또 있네. 아, 이거 빨리 가야 되는데 자꾸 버섯이 나와요. 자, 보이시죠? 이렇게. 이쁩니다, 이뻐. 그리고 여기도 있고요. 자, 이거, 이거는 왜, 어우.
좀 단단합니다, 목질이. 으쌰. 자, 이거 있고요. 또 여기도. 자, 아주 쑥 나와요, 쑥. 쑥 뽑아집니다. 어우. 자, 이렇게 해서. 으짜, 어우, 에이, 부러졌다, 가시. 너도 주술 거야, 그래도. 어우. 자, 이렇게 해서 뽑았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벌써 묵직해요, 자루가. 자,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요. 으짜. 맞습니다. 아, 요거는 뭐, 달걀버섯 같아요. 아, 요건 패스. 아, 여기 저, 여기도 다색버섯이 같이 나와요. 근데, 아까 보니까 벌써 다색벚꽃버섯이 끝난 것 같아요. 자, 이것도 밀버섯, 밀버섯. 밀가루 냄새가 난다 해서 밀, 밀버섯이라는데 확실히 모르겠어요. 아유, 끊어졌다. 자, 여기도 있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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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이거 아주 큽니다. 이거 쭉쭉 찢어서 데치면 됩니다. 그런데 다색 벚꽃버섯이 있을 만도 한데, 아, 지금 안 보이네요. 뭐 그냥 오늘은 밀버섯 산행입니다. 밀버섯 산행. 우와, 으짜. 자, 또 하고, 요건 뭐지? 아, 요건 아닌가 봐요. 요건 아니에요. 이제 다 했나 본데요. 안 보여요. 아, 저기 있네. 조그만 거. 자, 이게 독버섯하고 비슷하지만 어, 어딘가 모르게 틀립니다. 아휴, 오늘은 그냥 밀버섯 여기서 좀 따고 하산하겠습니다. 와, 여기 조그만 거 있네. 조그만 거. 조그만 거. 우와, 우와, 우와. 야, 이거 깊어요. 조그만 건데도, 야, 대가 이렇게 길어요. 야, 요거 밀버섯입니다. 밀버섯만 더 따고 하산하겠습니다.
자, 여기 조그만 거 있네요. 야, 요거는 비슷해도 요건 아닙니다. 이렇게 대가 이렇게 가늘고, 어, 위에가 끈적끈적 미끈미끈하고, 그렇지만 요 옆에 있는 거, 바로 옆에 있는 거 요거는 또, 어, 밀버섯이고요. 이렇게 쑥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이거 독버섯하고 같이 옆에 있어요. 여기도 있고, 와, 이렇게 잘 아주 이뻐요. 자, 요거 뜯습니다. 우와, 아우와, 우와. 뭐 이게 대가 단단하다 해서 완전히 단단한 게 아니고, 어, 그 독버섯하고 비교해서 좀 이제 더 단단한 겁니다. 이것도 말랑하긴 해요. 이것도 뜯고, 우와, 아유, 빠져 부러졌다. 으쌰. 자, 아주 깨끗합니다. 자, 요거는 아니에요. 요거는 요거는 아닙니다. 어우, 자루가 벌써 묵직해요. 자, 이렇게 해서 밀버섯을 따고 있습니다. 그렇게 버섯 향은 나진 않는데 밀가루 향 냄새가 난다 해서 밀버섯이라고도 그래요. 아, 여기 또 하나 있네요. 어, 이거 이것도 맞는데, 이것도 맞는데, 야, 보십시오. 이렇게 쑥 자루가 길, 길어요. 자, 이렇게 밀버섯. 그냥, 어, 낙엽 냄새? 그런 냄새가 나요. 아, 여기도 있네. 여기 숨어 있네. 아이고, 자, 이렇게 숨어 있어요. 이건 뭐가 건드렸네. 이렇게 길어요. 자, 보십시오. 이렇게. 이렇습니다. 우와. 야. <laughs> 자, 이렇습니다. 오늘은 밀버섯 득템 하였습니다. 아이고, 저 멀리도 보이는데 거기까지 내려갔다 올라오려면 시간 다, 어우, 저 아래쪽에 많은 것 같은데 그냥 지나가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점심시간이 왔기 때문에. 어우, 자루도 묵직해요. 어, 저기 뭐 이상한 버섯 있다. 다색 벚꽃버섯.
야, 여기 있지요, 이렇게. 이게 다색 벚꽃버섯이라고 하는, 어, 뭐 밤버섯이라고도 하고, 아, 요건 좀 괜찮으니까 다색 벚꽃버섯. 이제 말라가네요. 요거 하나 이렇게 땄습니다. 아, 요 옆에 또 있어요. 밀버섯이. 자꾸 보이니까 그냥, 자, 이렇습니다. 요거는 이상하다. 요건 아닌 것 같아요. 밀버섯 맞는 것 같은데. 아우, 근데 자루가 너무 짧아서 그냥 요거는 혹시나 해서 보니까 이건 패스하겠습니다. 이것도 밀버섯은 맞는데 자루가 더 깊, 저는 요, 요 자루 요거 보거든요. 자루가 길은 거, 땅속에 깊이 박혀 있는 거. 이렇게 해서 다색 벚꽃버섯 하나, 요 주변에 또 있을 텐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더 이상 버섯은 안 보이고, 자, 이제, 이제 하산을 해야 돼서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이제, 어, 정차 산행 겸 이렇게 산에 왔는데, 어, 마침 또 이렇게, 어, 외대 덧버섯이라고 하는, 어, 밀버섯을 이렇게 따게 되었습니다. 그런 모습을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어우, 하산길에 이 알밤들이 이렇게 많아요. 이제 시간이 없어서 그냥 가요. 와, 이거 아주 너무 작아서 맛은 엄청 좋은데 이렇게 알밤들이 있습니다. 산밤, 노란 그물버섯 있습니다. 요것도 식용이라 그러는데 된장찌개 이런 데 넣어도 된다래요. 근데 요거는 제가 먹어보니까 맛이 없어요. 자, 요거 그물버섯입니다. 와, 그물버섯들이 많아요. 야, 이렇습니다. 아주 이쁘네, 이뻐. 새로 올라오는 것들이 아주 귀엽습니다. 붉은 무늬 그물버섯입니다. 자, 이렇게. 이거는 뭐, 하, 요거도, 요것도 뭐 식이, 식용이라든가 그런 것 같은데. 야, 이거 털 귀신 그물버섯인가 뭐 그래요. 자, 아주 무섭게 생겼어요. 아주 무섭게. 저, 야, 이 밑에는 아주 능이버섯 색깔 같네요. 근데 요것도 있다는 거 영상에 담습니다. 다시 갑니다. 하산길에 또 밀버섯, 으이샤. 자, 이렇게 밀버섯 하나 또 주웠습니다. 야, 요즘 미, 밀버섯 철인가 봐요. 어우, 무거워요, 무거워. 버섯이. 갑니다. 또 밀버섯 발견. 야, 이렇게. 자자자자자. 어우, 어우, 와. 자, 오샤, 이거. 아, 자, 이렇습니다. 요거는 뭐 따로 그릇도 안 가져와서, 아, 요걸 뭐라 하더라. 우리는 후루렉이라고 예전에 그랬는데, 아, 목이버섯. 아, 맞아. 자, 이렇게 자연산 목이버섯입니다. 자, 요거 이렇게 초장, 어릴 때 초장 찍어 먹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아이고, 끝났네. 하산길에 이렇게 밀버섯들이 보여요. 아, 밀버섯도 되고, 으짜, 또, 으, 아유, 이건 끊어졌다. 됐어요, 이렇게. 자, 득템. 어휴, 멀리서도 보이네. 저기 밀버섯 큰 거 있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야. 자, 아주 왕건이, 왕건이. 왕건이를 잡았습니다. 왕건이, 왕건이. 자, 이렇게 밀버섯도 득템. 어린 것도 보이고요. 아유, 아, 요건 아니네. 어, 큰일 날 뻔했어요. 요거는 밀버섯이 아니고, 어, 삿갓 외대버섯입니다. 아, 비슷해가지고 헷갈렸네요. 여기도 또 뭐 보이고, 야, 여기 많아요. 아주 이렇게 있고, 또 이쪽에 또 있고, 하산길에 계속 만납니다. 자, 오늘은 밀버섯 산행이었습니다.
점심시간 산행.